하나님께서 우리를 지명하시고 부르시고 택하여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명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분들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 후대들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게 실제 우리 가슴에 부딪히시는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응답은 어디서부터 오냐면 우리의 정체성이 회복될 때부터 옵니다. 인간이 중요한 일을 하다가 무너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정체성이 흔들려서, 정체성이 무너져 있는 상태 속에서 일을 했기 때문입니다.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해서는요, 정체성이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똑같이 출애굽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 여호수아 갈렙 똑같이 출애굽을 했습니다. 똑같이 보았습니다. 똑같이 홍해바다가 갈라지는 것을 보았고, 똑같이 그 바다 속에서 자기들을 몇백 년 동안 노예 삼았던 그 애굽 군대가 바다에서 완전히 전멸하는 것을 똑같이 보았습니다. 그런데 광야 생활 속에서 물이 없을 때, 그때 어떻게 됩니까? 광야 생활 속에서 문제가 올 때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저앉았습니다. 또 흔들렸습니다. 출애굽에서 나왔잖아요. 그러면 그들의 생각은 뭐였냐? 출애굽에서 나왔으니까 이제 내 삶은 평탄할 거야. 아무 문제가 없을 거야. 노예에서 나왔으니까. 이제 해방이다. 모든 게 끝났다. 그러고 나왔는데 문제가 많은 거예요. 어려움이 많은 거예요. 먹을 것도 마실 것도 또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든 게 문제인 거예요. 왜냐? 내 인생이 내 것이라 생각하니까. 내 인생이 내 게 아니고 하나님의 것인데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누가 구원시켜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거잖아요. 내가 너의 구속자다라고 하셨잖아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속해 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으니 이제 나는 하나님의 것이다. 이게 돼야 되는데 요게 안 돼요. 요게 안 되니까 어떻게 돼요?
여전히 나인 거예요. 여전히 육신이 중요한 거예요. 여전히 육신의 편리함이, 편안함이 중요한 거예요. 아, 노예 생활하면서 힘들었는데 이제는 그거에서 나왔더니 또 다른 문제가 생기네. 생각하는 수준이 딱 거긴 거예요. 그러니 계속 시달립니다. 계속 흔들리고 무너집니다. 문제 하나 올 때마다, 갈등 하나 올 때마다 픽픽 쓰러지고 무너집니다. 언제까지 그 인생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언제까지 그렇게 흔들리면서 신앙생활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할 것이라 말씀하셨사오니 정말로 나의 근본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실제 십자가의 복음으로 끝이 나고, 근본이 내 것, 나는 내 거, 경제도 내 거, 자녀도 내 거, 인생에 드러나는 모든 문제 다 내게 해결해야 돼. 이 근본의 문제를 나는 치유할 수 없고 그 누구도 고쳐줄 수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그 근본의 문제를 못 받고 끝내신 줄 믿습니다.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십니다. 나의 운명 사주팔자를 내가 못 바꿨는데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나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내 인생이 내 거라고 생각했던 과거는, 이전 것은 지나갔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고 정말로 우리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것이라고 딱 결론이 나지면은요, 모세와 같은 흐름으로 가는 겁니다. 출애굽을 했다 할지라도 문제는 있고 어려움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가 문제가 아니고 어려움이 어려움이 아니라 문제 속에도 하나님이 숨겨놓으신 답이 있고 어려움 속에도 하나님이 숨겨놓으신 축복이 있습니다. 그것을 그 조급한 마음에 늘 얻어 걸려가지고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그때에도 이 문제도 하나님의 것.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문제 속에 감춰두신 하나님의 답이 있다.
이 어려움도 하나님의 것. 그렇다면 이 어려움을 통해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실 것이 숨겨져 있다. 하나님, 그것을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려지게 하옵소서. 그것을 볼 수 있도록 말씀이 실제 내게 살아 역사하게 하여 주사 나 육신 성공 중심을 가지고 문제를 바라보고 어려움을 바라보고 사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게 주신 말씀에 근거하여 모든 것을 바라볼 수 있는 힘을 나에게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하나님 나에게 주시옵소서 하고 정말로 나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과 함께가 되어지는 하나님의 작품 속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작품이 돼서 우리는 영원한 작품을 남겨야 합니다. 지금 시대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사단의 작품이 시대를 잡고 있습니다. 사단은 중독 시대를 만들었습니다. 다 개개인마다. 전에는요, 개개인이 아닌 대중이 좋아하는 것, 그런 컨텐츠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릴 적에 밤 10시가 되면 안방으로 갑니다. 안방으로 가서 리모컨 전쟁을 하는 거예요. 6번에 나오는 드라마를 볼 것이냐, KBS에서 나오는 드라마를 볼 것이냐, MBC에서 나오는 드라마를 볼 것이냐 하고 부모님과 갈등을 겪으면서 TV를 보았습니다. 추석 설날에 추석 특선 영화, 신문지에서 어떤 영화가 나오는지 미리 분석하고, 그리고 그 영화를 보기 위해 먼저 리모컨을 잡고 앉아서 TV를 봤습니다. 그러면 온 가족이 그냥 함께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런 시대 속에 있다가 지금은 모든 컨텐츠를 개인화시켰습니다. TV 안 봐도 됩니다. 핸드폰으로 각자가 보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관심 있는 컨텐츠를 24시 계속 보도록 만들어서 계속 그 컨텐츠 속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도록 중독으로 사로잡았어요.
그래서 그거에 계속 노출이 되니 뇌가 망가지기 시작하고 자꾸 내가 흥분이 되고 자극적인 컨텐츠를 보지 않으면 뭔가 흥이 생기지 않고 집중도 안 되는 그런 상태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러니 그렇게 자극적인 영상, 미디어들을 계속 노출하고 보니 이 성경 말씀이 읽어지겠습니까? 이 말씀이 묵상이 되겠습니까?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가만히 앉아서 그 40분, 50분 설교를 들을 수 있겠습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더 뭘 하게 만들었냐? 사단은 중독으로 인해 인간이 영적으로 더 고립되도록 만들었습니다. 영적으로 인간이 하나님과 더 함께하지 못하도록 고립시키고, 그래서 그 속에서 영적인 문제를 통해 근원적인 외로움에 시달리도록 만드는 거예요. 뭘 해도 외로워. 가족과 있어도 외로워. 친구들 만나도 외로워. 그 채워지지 않는 그 외로움 속에 정신병 시대가 더 빨리 찾아오는 거예요. 우울할 일이 아닌데도 우울하고, 불안할 일이 아닌데도 불안하고, 남을 미워하고 증오할 일이 아닌데도 자꾸 컨텐츠에서 그 영상을 통해 사람 미워하는 거, 증오하는 거, 권선징악의 그런 메시지들을 계속 들으니까 사람이 안 품어지는 거예요. 죄를 저질렀어? 무조건 판단하고 무조건 정죄하고 죄값을 치러야 돼 하고 공격하고. 그러니 얼마나 삶 속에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살겠습니까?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니 정신병을 넘어서 범죄를 저지릅니다. 나를 죽이는 범죄. 결국 자살도 생명을 죽이는 거잖아요. 나를 죽이는 범죄, 남을 죽이는 범죄, 남을 해하는 범죄까지 나도 모르게 가는 거예요. 그렇게 사단이요, 사람들을 사로잡았습니다. 그 흐름 속에 있으니 고령화돼가는 노인들, 어르신들 완전히 방치되고, 내가 벌은 돈 가지고 그래 우리 부모님 실버타운에 집어넣어 놓으면 되지, 요양병원에 집어넣으면 되지, 어차피 내가 못하니 그 요양보호사 붙여가지고 거기서 그냥 삶 살도록 하시면 되지.
그러니 그런 대우를 받는 어르신들은 마음의 공허함이 오고 허무함이 오면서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단의 작품이 전 세계를 사로잡고 있는 이 시대재앙 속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이 그 사단의 작품을 무너뜨릴 영원한 작품을 만드는 하나님의 작품으로 우리를 지명하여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무엇하냐? 그 망가진 뇌를 살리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뿐입니다. 말씀이 살아 역사할 때 마른 뼈들이 살아나기 시작하며 베드로의 입술을 통해 말씀이 선포될 때 일어나지 못했던 앉은뱅이, 평생을 그 병에, 질병에 시달릴 수밖에 없었던 앉은뱅이, 그 앉은뱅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었습니다. 병으로 앓아 누웠던 그 영혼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하니 일어나 살아났습니다. 현장에 무엇이 필요하냐? 현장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말씀 운동을 일으키는 다락방 운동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정말로 현장에 흑암에게 사로잡혀서 말씀과 더 멀어지게 하는 그 사단의 작품들을 다락방 운동을 통하여, 말씀 운동을 통하여 사단의 작품을 무너뜨리게 하옵소서. 재앙의 망대를 무너뜨리게 하시고 은혜의 망대를 세팅할 수 있도록 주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현장 살릴 수 없으나 하나님 내게 약속하셨잖아요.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반드시 광야에 강을, 사막에 길을 낼 것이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잖아요. 새 일을 행하시겠다고. 이제 나타낼 것이라고. 전에 내가 안 됐던 거, 전에 나밖에 모르는 복음, 나만 괜찮으면 되는 복음, 그 이전 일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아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할 것이다. 이제 나타낼 것이다. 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렇다면 실제 나타나게 하옵소서. 나를 통해 다락방의 문이 열려질 수 있도록, 말씀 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현장에 그 흑암에게 사로잡혀서 무너져가는 그 영혼들 살리는 그 일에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정말 말씀 운동 일으키는 주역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넘어서요, 정말로 우리가 갈 수 없는 그 현장을 파고 들어갈 수 있도록 세계중독예방협회 전북지부의 응답을 받아서 마약 예방 교육이라는 그 내용을 가지고 대학교, 고등학교, 중학교, 초등학교, 아동센터, 소년원, 교도소, 보호관찰소 이런 교정시설까지 쫙 파고 들어가서 정말로 그 현장에 만남이 주어졌을 때 우리 안에 상담할 수 있는 전도 플랫폼에 응답을 받아야 합니다. 정말 치유의 뜰이 교회 안에 세팅이 돼야 그 시스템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돌아다니는 전도운동을 넘어서 올 수밖에 없는 전도운동을 일으켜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정말로 그것을 위해 나는 무엇을 도전해야 되겠습니까? 어떤 응답을 받아야 되겠습니까? 나에게 그런 역량이 없다면 내 주변에 정말로 그 응답을 받고 누릴 수 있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하고 질문하시면서 그 만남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벽을 깨워서 내 안에 영원한 빛 대신 여호와를 쏟아 부으시는 거예요. 낮에 해가 빛이 되지 않고 밤의 달이 빛이 아닌 여호와의 존재 자체가 우리의 영원한 빛이 될 때 우리 안에 슬픔이 끝이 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그 슬픔이 끝이 나니 사람들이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기도 슬픔이 있고 아픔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이 슬픔에 아픔에 내가 끌려가지 않을 수 있을까? 나도 그것을 알고 싶다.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갖다 붙이십니다. 그 응답 받기 위해서 다윗처럼 작은 소리로 읊조리면서 계속 각인을 시키는 거예요. 무엇을요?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각인시켜서 나의 존재 자체가 세계복음화의 주역이 될 것이다. 나는 영적 서밋이다. 나는 세계 살릴 세계 서밋이다.
이 정도가 되는 게 복음을 누리는 기도를 제대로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영적 서밋 상태 속에서 강단 말씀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강단 기도문 다시 읽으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바닥에 있을 때 말씀을 묵상하는 것과 영적 서밋이 된 상태 속에서 강단 말씀을 묵상하는 것은 천지 차이입니다. 그래서 나의 영적 상태를 복음 누리는 기도를 통하여 영적 서밋으로 찍고 그 상태 속에서 영적 서밋일 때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그 말씀을 다시 또 되뇌이고 각인시키면서 나를 통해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이루시겠구나. 그 서밋의 흐름 속으로 가는 겁니다. 이걸 반복하면요, 알게 하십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힘이 나는지. 근원적인 힘을 얻는 나만의 포인트가 생기는 거예요. 딱 이걸 고백하면 나의 영적 상태가 뒤집어지는구나. 딱 이걸 고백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 더욱더 믿어지고 그게 내 가슴에 담겨지는구나. 그 포인트를 알게 하십니다. 그게 무엇이냐면요, 독수리가 날개짓을 한 번에서 서밋으로 올라가는 하나님이 주신 나만의 것을 찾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 그 새벽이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과 같은 새 힘을 얻는 새벽이 되어 현장의 사단의 작품을 무너뜨리고 영원한 작품을 남기는 하나님의 작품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붙잡은 말씀 가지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그런 나의 영혼 속에 날마다 영원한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각인하는 복음 누리는 기도가 회복되게 하시고, 영적 서밋 상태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강단의 말씀을 누려 사단의 작품을 무너뜨리고 영원한 작품을 남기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군산참소망교회가 금토일 시대를 열고 세 가지 뜰이 세워지게 하시며 청년전도운동이 일어나고 여덟 번째 Remnant를 세우는 Remnant 시스템과 성경적 다락방 전도운동을 100곳에 일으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티잔 선교원을 통해 미래를 살리는 7천 전문 지도자가 세워지게 하시고, 호프 동아리를 통해 마약 예방 교육을 할 전문인과 사역할 제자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인도 전도학교를 통하여 정말로 인도 현지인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어 전도운동할 남은 자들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그런 마음과 중심을 담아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